자, 이번 시간 여러가지 전개 네 번째 시간입니다. 무한 직선 도체를 살펴보고요. 그 다음 얘를 토대로 해가지고 동축 원통 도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동축 원통 도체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부분이 저희 저번 시간에 동심구 내부에 플러스 Q를 준 경우 살펴보았죠. 여기에 외부를 접지했다. 자, 이 경우를 알아보았을 겁니다. 그래서 동축 원통 도체에 있어서 이 친구를 예시로 들어가지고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한번 잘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에 나아가서 코로나 임계전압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처음에 무한장 직선 전하 전계가 있습니다. 뭐 직선, 뭐 도체도 되겠고요. 뭐든 좋습니다. 이 친구를 알아보고 그 다음 동축 원통 도체 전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단 외부가 접지됐다라는 거죠. 자, 세 번째로 전계에 이어서 동축 원통도체 전위차에 대해서도 살펴보겠습니다. 그 다음 네 번째, 동축 원통도체 전위차에 대해서 살펴보았으면 우리 더불어서 과연 최대 전계는 어떻게 나올까? 자, 이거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자, 얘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 다음 우리 뭐를 유도할 수 있게 됩니까? 자, 코로나 임계전압을 유도할 수 있게 됩니다. 자, 한번 살펴보죠. 첫 번째로 무한장 직선 전하 전계입니다. 오타가 있네요. 여기 i를 지워주십시오. 얘도 지워주십시오. 이러한 직선 도체에 Q가 이런 식으로 존재하고 있게 됩니다. 전계는 이 직선 도체에서 이렇게 수직인 방향으로 전계를 내뿜게 됩니다. 그럼 가우스 법칙을 적용할 때 이런 식으로 원통 도체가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전기력성 계수는 이런 식으로 정의가 되고 여기에 폐곡면으로 감쌌다라는 거죠. 이러면 우리 뭐가 나온다고 했죠? 자, 전계 이가 나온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 S는 자, 원 반지름 길이 자, 알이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원통에서 옆면 보이시죠? 자, 색칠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부분이 되겠죠. 얘네를 이런 식으로 풀어주게 되면 자, 여기 길이를 엘이라고 해볼게요. 그럼 이 친구의 길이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원의 길이가 되겠죠. 그래서 이 파이 알이 됩니다. 그리고 폐곡면의 넓이는 자, 얘네가 되겠죠. 그래서 이 파이 r 곱하기 L이 바로 S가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S를 이런 식으로 정의해 줄 수 있게 됩니다. 무한장 직선 전하 전개지 않습니까? 뭐 직선 도체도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 L이 무한대로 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이 L을 이렇게 써주는 것보다 어떻게 정의를 하는 게 좋냐면 Q와 L을 이렇게 계산을 해서 얘를 람다로 두고 길이당 몇 쿨롱이 있는지 자, 이렇게 정의를 해주게 됩니다. 자, 그래서 최종적인 전계는 어떻게 나온다? 이파이 r 입실론 분의 람다가 된다라는 거죠. 자, 이 친구가 바로 직선 도체에서 R만큼 떨어진 길이의 전계가 됩니다. 얘 보이시죠? 자, 이 친구가 이렇게 매칭이 된다라는 사실 잘 기억해 두시고요. 동축 원통도체 전계가 있습니다. 동축 원통도체 전계에서 여기 내부 도체에 보이시죠? 표면에 플러스 람다만큼의 전하가 있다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플러스 람다라고 하는 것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쿨롱이 길이당 얼마만큼 존재하는지를 나타내는 겁니다. 자, 이것은 우리 저번 시간에 살펴보았듯이 동심구 내부에 플러스 Q를 준 경우와 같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외부 보이시죠? 여기 외부에 안쪽에는 마이너스 람다가 정전 유도되게 됩니다. 그리고 바깥에는 플러스 람다가 존재하게 되죠. 원래 같으면. 하지만 이 플러스 람다 같은 경우 여기 겉표면을 접지를 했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 자, 사라지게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는 플러스 람다, 여기는 마이너스 람다이기 때문에 전계는 이렇게 형성되게 됩니다. 그렇죠? 이게 바로 전계가 되겠습니다. 한번 지워보겠습니다. 여기 길이를 small r, 그리고 파란색으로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 자, 이 친구를 large R로 두겠습니다. 자, 그래서 전계는 small r과 large R 사이에 이렇게 존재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전계는 플러스 Q의 폐곡면과 자, 유전율로 나눈다라는 거죠. 폐곡면은 자, 이파이 엑스엘이 됩니다. 그 말은 즉슨 이 사이에 반지름의 길이가 X가 되는 원통을 갖는 폐곡면을 잡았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원통의 옆면 있죠. 길이가 L이 되고, 자, 여기 길이는 어떻게 정해집니까? 이파이 X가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폐곡면의 넓이는 이파이 X 곱하기 L이 됩니다. 자, 이 친구가 바로 얘가 되죠. 그래서 전계는 이렇게 정해진다라는 겁니다. 자, 대신에 좀 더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면, 자, 이파이 X는 그대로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 유전율이 있고, 그 다음 L이 있습니다. 이것분의 자, Q가 되죠. 자, 이 친구를 어떻게 정의를 한다? 자, 람다로 정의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파이 X 곱하기 유전율 분의 람다가 된다라는 거죠. 자, 이 친구가 여기 사이에서 전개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해가 되시죠? 그 다음 동축 원통도체 전위차가 있습니다. 자, 전위차라고 하면 small r부터 large R 사이에 걸리는 전위차가 되겠죠. 그래서 전계가 현재 이런 식으로 정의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전계를 large R부터 small r 사이에 자, 적분을 해주면 뭐가 나온다? 자, 전위차가 나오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전계가 현재 어떤 식으로 형성이 되나요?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되죠. 그래서 전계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가지고 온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길이가 large R이고 이 길이가 small r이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large R부터 small r까지 전계 반대 방향으로 이동시켰다라는 말이죠. 전계는 현재 이 친구나 자, 이 친구로 정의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친구로 한번 이렇게 넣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이 파이 엑스엘 곱하기 유전율 분의 Q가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얘를 디엑스로 적분했다라는 겁니다. 왜냐? X가 지금 small r과 large R 사이에 있어서 변수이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이 파이 L 곱하기 유전율 분의 Q가 상수지 않습니까? 그리고 x분의 일이 변수가 되겠죠. 자, x분의 일을 적분하게 되면 우리 ln x가 됩니다. large R부터 small r까지 적분했다라는 거죠. 이게 바로 전위차가 됩니다. 이 결과값이 이렇게 나오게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ln large R분의 small r이 뭘로 바뀐다? 자, ln small r분의 large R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L분의 Q는 람다로 치환이 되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런 식이 나오게 됩니다. 이게 바로 전위차가 된다라는 거죠. 동축 원통도체 전위차와 최대 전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위 차이는 이렇게 나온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 친구를 어떻게 변형을 할 거냐면 양변에 이 친구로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변은 얘만 남게 되겠죠. 그리고 좌변은 V의 ln small r분의 large R로 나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식이 나오게 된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 전계는 이런 식으로 구해지게 됩니다. 아까 저희 배웠었죠? 자, 그래서 요 친구를 이런 식으로 넣어가지고 바꿔줬다라는 거죠. 그랬더니 전개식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X가 small r의 위치에 있을 때, 즉 도체 표면에서 전계의 세기가 가장 최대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위치입니다. X는 R 위치일 때 전계가 최대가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전계 최대값은 자, 이런 식으로 결정이 됩니다. 그렇죠? 자, 이 식이 이십일 점 일 킬로볼트 per 센티미터로 자, 이 값이 바로 공기를 절연 파괴시키기 시작하는 전계 값이라는 겁니다. 자, 이제 코로나 임계전압을 유도해 보도록 할 텐데 저희 아까 이런 식을 유도를 했었죠. 자, 여기에서 이 V 값은 실제 우리가 사용하는 전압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실제 사용하는 전압은 예를 들어서 이십이 점 구 킬로볼트로 fix가 되어 있다라고 하면 코로나 임계 전압 값이 이십이 점 구 킬로볼트보다 더 높아야 되겠죠. 그래야 코로나가 발생하지 않는 것이죠. 자, 요 차이를 반드시 좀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코로나 임계 전압이 높으면 높을수록 자, 우리한테는 좋은 거죠. 자, 어떤 것보다 임계 전압이 커야 되죠? 우리가 실제 사용하는 전압보다 코로나 임계 전압 값이 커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코로나 임계 전압 값이 공기를 절연 파괴시키기 위해 필요한 전압이죠. 이십이 점 구 킬로볼트보다 낮아요. 자, 그럼 이십이 점 구를 사용하면서 계속 코로나 현상이 발생하게 되겠죠. 왜? 임계 전압보다 큰 값이 걸리게 되니까. 그러면 안 되겠죠. 그래서 요 차이를 반드시 잘 알아두셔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코로나 임계 전압 값을 키워야 한다는 거죠. 자, 코로나 임계 전압 값을 키우려면 가장 현실적인 방법이 뭐냐? 자, small r 값을 키우는 겁니다. 착각하지 말으셔야 하는 게 아까 제가 x의 위치가 small r이라고 했죠. 자, 위치가 small r이라는 겁니다. 즉, 도체 표면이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r 값을 키운다라고 하는 것은 도체 위치가 아니라 크기 자체를 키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small r보다 자, 이렇게 반지름이 더 큰 small r 값을 갖게 되면 자, 얘네가 커지겠죠. 자, small r 값이 커지면 자, ln small r분의 large R 값은 자, 줄어들죠. 그런데 이 small r은 자, 커지는 비율이 이 정도라고 하면 자, 얘네가 작아지는 비율은 자, 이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공기를 절연 파괴시키는 임계 전압 값은 당연히 더 커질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쉽게 예시로 설명을 드리자면 우리가 차를 시속 백 킬로미터로 일정하게 운전을 한다라고 칩시다. 백십 킬로미터 정도만 되면은 차가 고장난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그런데 다른 차 같은 경우 현재 시속 백 킬로미터 정도로 달리고 있는데 백오십 킬로미터 정도로 달리게 되면 고장이 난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어떤 게 더 안전에 있어서 유리할까요? 얘가 더 유리하겠죠. 이게 바로 임계전압을 의미합니다. 자, 그럼 얘네는 뭐를 의미할까요? 이십이 점 구 킬로볼트를 의미하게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임계전압 값을 얘네 보이시죠? 더 키우면 키울수록 안전성 확보에 도움이 된다는 거죠. 자, 요걸 반드시 짚고 넘어가셔야 합니다. 자, 이제 식을 한번 유도해 보도록 할게요. 요거 보이시죠? 너무 지저분한가요? 좀 지워볼게요. 얘네 보이시죠? 얘네를 한번 변형을 한번 시켜보도록 할게요. 자, 요 친구를 우변에 넘겨주면 자, 이십일 점 일에다가 곱하기 ln small r분의 large R이 되고 또 양변에 small r로 곱해주면 자, 좌변에 있는 친구는 자, v만 남게 되고 여기에 small r이 한 번 더 곱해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v는 이십일 점 일 곱하기 small r 곱하기 ln small r분의 large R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더 알아두셔야 하는 게 자, 로그 A, B가 있으면 이 친구는 어떻게 변형이 되죠? 자, 로그 케이에이분의 로그 케이비가 됩니다. 여기서 K는 우리가 임의로 잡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요 친구를 이렇게 변형을 할 거예요. 여기서 십이 뭐를 뜻하겠습니까? 자, K를 뜻하겠죠? 임의로 우리가 잡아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자, 여기로 가고 얘는 여기로 갔다라는 거죠. 자, 얘가 바로 A를 뜻하고 얘가 바로 B를 뜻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 친구 값은 영 점 사삼사삼 값을 갖습니다. 자, 실제로 한번 계산을 해보십시오. 그래서 이십일 점 일 곱하기 small r 곱하기 영 점 사삼사삼 분의 로그 십 small r 분의 large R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를 영 점 사삼사삼으로 나눠줬더니 이 점 삼공삼이 나오게 되고 이십일 점 일에다가 이 점 삼공삼을 곱하니까 사십팔 점 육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십팔 점 육 곱하기 small r 곱하기 로그 small r분의 large R이 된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식을 한 번 더 변형을 해주도록 할 텐데 요 식을 이십사 점 삼 곱하기 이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런 식이 나오게 되죠. 여기서 이 곱하기 r, 이 곱하기 r이다 라고 하는 것은 여기를 의미합니다. 얘를 small d로 바꿔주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십사 점 삼 곱하기 d 곱하기 로그 십 small r 분의 large R이 된다라는 겁니다. 이 식이 바로 코로나 임계 전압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코로나 임계 전압을 키우려면 small r을 키운다라고 하면 이 값이 조금 줄겠죠. 하지만 이 값은 폭발적으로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 보이시죠? 얘네가 이런 식으로 증가하게 된다라는 거죠. 자, 안정성을 확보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small r 길이를 키운다라고 하는 현실적인 의미가 뭐냐라고 하면 우리가 다도체를 쓴다라는 겁니다. 자, 다도체를 쓰게 되면 등가 반지름의 크기가 커지게 되죠. 그래서 코로나 현상 방지에 큰 역할을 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한 번 더 나아가서 살펴볼게요. 아까 우리가 구했던 식 요거 보이시죠? 얘네는 자, 이렇게 써줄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여기에 더불어서 표면계수, 일기계수, 공기 상대 밀도를 고려를 하게 된다라는 거죠. 자, 엠 제로, 엠 원, 델타를 원래 있던 식에 이런 식으로 곱해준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수정 코로나 임계 전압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코로나 임계 전압을 키워주기 위해서는 자, small r 이 값을 키워야 한다라는 겁니다. 이 말의 뜻은 다도체를 써라. 자, 그리고 엠 제로의 값을 키워야 되겠죠. 이 말은 도체를 매끈하게 자, 관리해라 라는 거죠. 자, 그리고 엠 원 값은 우리가 제어를 할 수가 없죠. 맑은 날은 해가 떴습니다. 그럼 일의 값을 갖고, 자, 흐린 날이 있어요. 그럼 영 점 팔의 값을 갖는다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공기 상대 밀도도 우리가 제어하기 좀 힘들죠. 그래서 가장 현실적인 방법은 얘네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도체를 매끈하게 관리해라. 자, 이 말의 말뜻이 뭘까요? 저희 자, 다도체를 써서 지금 코로나를 방지를 하고 있겠죠. 이런 식으로 다도체가 있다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두 가닥으로 한번 해볼게요. 같은 전류가 흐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앙페르 오른손 법칙을 적용하면 얘네가 이런 식으로 끌리게 돼요. 끌리게 되면 한번 부딪히지 않습니까? 그럼 얘네가 손상이 발생하겠죠. 이런 식으로. 손상되면 어떻습니까? 도체가 매끈하게 관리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스페이서를 달아가지고 도체가 흡인력에 의해 한번 붙었다가 떨어지게 되면은 상처 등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어떻습니까? 자, 스페이서를 달아라 라는 거죠. 여기까지 해서 코로나 현상까지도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나중에 어, 좀 더 자세히 살펴볼 기회가 있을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강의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